사무엘하 2장. 이 일 후에 다윗이 주께 물어 말하기를 내가 유다 어느 성읍에든지 올라가리이까 하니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올라가라 하시므로 다윗이 말씀드리기를 내가 어디로 올라가리까 하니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헤브론으로 가라 하시더라. 그러므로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즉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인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과 함께 그곳으로 올라가니라. 또 다윗이 그와 함께 했던 그의 사람들을 각자 자기 가족과 함께 데리고 올라가니 그들이 헤브론의 성읍들에 거하니라. 그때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집을 다스릴 왕으로 삼더라. 또 그들이 다윗에게 고하여 말하기를 사울을 장사 지낸 사람들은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이라 하더라. 다윗이 사자들을 야베스 길르앗 사람들에게 보내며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주께 복을 받을지어다. 이는 너희가 너희 주 곧 사울에게 이 친절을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음이라. 너희가 이 일을 행하였으므로 이제 주께서 너희에게 친절과 진실을 베푸시기를 원하며 나도 너희에게 이 친절을 보답하리라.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너희 손을 힘있게 하고 용감해지라. 너희 주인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집은 네게 기름을 부어 그들을 다스리는 왕으로 삼았음이라 하더라. 그러나 사울의 군대 대장 네르 아들 아브넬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데리고 마하나임으로 와서 그를 길르앗과 아술인들과 이스라엘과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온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으로 삼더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40세에 이스라엘을 다스리기 시작하여 2년을 다스렸으나 유다 집은 다윗을 따르더라. 다윗이 헤브론에서 유다 집을 다스린 왕으로 지낸 기간은 7년 6개월이더라. 네르 아들 아브넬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신하들이 마하나임에서 나와 기브온에 이르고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다윗의 신하들이 나와 기브온 못가에서 함께 만나 앉으니 한편은 못 이쪽에 앉고 다른 편은 못 저쪽에 앉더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말하기를 이제 청년들로 일어나게 하여 우리 앞에서 놀게 하자 하니 요압이 말하기를 그들로 일어나게 하라 하더라. 그러자 그들이 일어나서 수대로 나가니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속한 베냐민에서 12이요 다윗의 신하들 중에서 12이더라. 그들이 각각 자기 상대의 머리를 잡고 그 상대의 옆구리를 칼로 찌르니 그들이 모두 쓰러지더라. 그러므로 그것을 헬캇 핫수림이라 불렀으니 그곳은 기브온에 있더라. 그때 심히 격한 전쟁이 있었으니 아브넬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의 신하들 앞에서 패하니라. 거기에 스루야의 세 아들 즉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이 있었는데 아사헬은 들노루처럼 발이 가벼웠더라. 아사헬이 아브넬을 추격하였는데 그가 막 가면서 아브넬을 쫓는 데서 오른편이나 왼편으로 돌이키지 아니하더라. 그때 아브넬이 뒤를 돌아보며 말하기를 네가 아사헬이냐 하니 그가 대답하기를 그렇다 하니라. 아브넬이 그에게 말하기를 너는 내 오른편이나 왼편으로 돌이켜 청년 하나를 잡아 그의 갑옷을 빼앗으라 하나 아사헬이 그를 쫓는 데서 돌이키기를 원치 아니하더라. 그러자 아브넬이 아사헬에게 다시 말하기를 나를 쫓지 말고 옆으로 돌이키라. 어찌하여 내가 너를 땅에다 치랴. 그리하면 어찌 내가 내 형 요압에게 내 얼굴을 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그가 옆으로 돌이키기를 싫어하니 아브넬이 창 뒤 끝으로 그의 다섯 번째 갈비뼈 아래를 찌르니 창이 그 뒤로 나온지라. 그가 거기 쓰러져 그 자리에서 죽었으니 아사헬이 쓰러져 죽은 것까지 온 모든 자들이 가만히 있었더라. 요압과 아비새도 아브넬의 뒤를 쫓아갔는데 그들이 기브온 광야 길 옆 기아 앞에 있는 암마산에 이르니 해가 지더라. 베냐민의 자손들은 아브넬을 따라 함께 모여 한 부대를 이루어 산 정상 위에 섰더라. 그때 아브넬이 요압을 불러 말하기를 칼이 영원히 삼키겠느냐. 그 종말은 쓰라림이 되리라는 것을 네가 알지 못하였느냐. 네가 언제쯤이며 백성들에게 그들의 형제를 쫓는 데서 돌이키라고 명하겠느냐 하니 요압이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거니와 네가 말만 하지 아니하였더라도 분명히 아침에 백성이 각자 그의 형제를 쫓는 데서 돌이켜 올라갔을 것이라고 하더라. 그리하여 요압이 나팔을 부니 모든 백성이 가만히 있었으며 이스라엘을 더 이상 쫓지도 아니하고 더 이상 싸우지도 아니하더라. 아브넬과 그의 사람들이 그 밤 내내 평원을 걸어 요단을 건넜으며 온 비드론을 지나 마하나임에 이르니라. 요압이 아브넬을 쫓는 데서 돌이켜 온 백성을 함께 모으니 다윗의 신하 중에서 19명과 아사헬을 잊었으나 다윗의 신하들이 쳐서 죽인 베냐민과 아브넬의 사람들은 360명이었더라. 그들이 아사헬을 메어 베들레헴에 있는 그의 아버지의 묘실에 장사하였고 요압과 그의 사람들은 밤새 길을 가서 날이 샐 무렵에 헤브론에 이르니라. 아멘.